유월 십사일 금요일, 오늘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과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장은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키움증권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는 영 점 일삼 퍼센트 상승한 이천칠백오십팔 점 사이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매수, 기관은 매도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도로 대응했네요. 한편 코스닥 지수는 일 점 영오 퍼센트 하락한 팔백육십이 점 일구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수로 대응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급등 종목들을 살펴볼게요. 오늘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은 총 삼십삼 종목으로 코스피에서는 십이 종목, 코스닥에서는 이십일 종목이 나왔습니다. 이 중 상한가 종목은 사조대림, 사조산업, 사조씨푸드, 스킨앤스킨 네 종목이고요. 오늘 하한가 종목은 없었습니다. 총 서른세 개의 급등 종목 중 상위 서른 개 종목들을 섹터별로 묶어보니 다섯 개 테마로 나눠볼 수 있었어요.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일 번 식료품 수산 섹터입니다. K푸드가 해외에서 인기를 끌면서 식료품 기업들이 순환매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사조대림이 냉동김밥 삼 종을 선보이고 미국을 시작으로 전세계 시장에 수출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소식에 사조그룹주들이 일제히 강세를 보였는데요. 사조대림은 지난 사월부터 미국으로 김밥 수출을 시작해 총 삼십육 톤을 출고했으며 이후로도 매달 칠만 이천 줄가량의 김밥을 수출할 계획이라고 전해졌습니다. 사조대림의 냉동김밥은 이렇게 귀엽게 생겼는데요. 최근 설탕 물가가 지속적으로 오르고 있는 부분도 일부 식료품 기업의 호재로 작용되면서 오늘도 식료품 관련주들이 강세를 이어가 주었네요. 다음은 이 번 화장품 섹터입니다. 최근 글로벌 최대 이커머스 업체인 아마존이 K-뷰티 브랜드를 유치하기 위해 아마존 K-뷰티 콘퍼런스를 개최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화장품들의 강세가 이어지는 분위기입니다. 해당 콘퍼런스는 유월 이십칠일에 서울 코엑스 호텔에서 개최되며 아마존은 설명회에 앞서 K-뷰티 브랜드의 글로벌 사업 지원을 강화하는 방안을 발표할 예정인데요. 아마존이 국내 뷰티 기업을 대상으로 설명회를 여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며 증권사들도 화장품의 인기가 빅사이클이라는 의견을 제시하면서 화장품주들이 오늘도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이 중에서도 스킨앤스킨은 신사업인 사후 면세점을 적극적으로 키워 value up을 노린다는 내용의 기사가 붙어주면서 오늘 상한가로 마감해 주었네요. 다음은 삼 번 조선 섹터입니다. 주요 조선사들의 일감이 삼 년 뒤인 이천이십칠 년까지 꽉 차는 등 수주 호황이 일 년 넘게 이어지고 있다는 소식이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새로 만드는 선박의 가격 지수를 나타내는 신조선가 지수는 십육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는데요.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은 지난해 총 백오십팔 척의 선박을 수주했으며 올해는 백팔 척의 계약을 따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매년 마흔다섯 척가량의 선박을 고객사에 인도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삼성중공업도 올해 열여덟 척을 수주했고 한화오션은 열일곱 척을 수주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러한 소식이 지속 호재로 작용되며 조선 및 조선기자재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지속 주목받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중에서도 상상인 인더스트리는 장마감 후에 대표이사가 단독 체제로 변경된다는 공시가 있었으며 이 종목은 최근 동해유전 관련주로도 부각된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사 번 반도체 섹터입니다. 제이의 엔비디아로 급부상하고 있는 브로드컴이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과 십 대 일 비율의 주식 분할 소식을 발표하면서 십이 퍼센트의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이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일 점 사 퍼센트 상승세로 마감하며 국내 반도체 기업들에게도 훈풍으로 작용된 모습이었는데요. 참고로 브로드컴의 주식 분할은 칠월 십오일부터 적용될 예정입니다. 한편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빅테크 최고 경영자들을 만나고 메모리부터 패키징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여 티에스엠씨보다 납품 기간을 이십 퍼센트 줄이기로 했다는 소식도 있었는데요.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에이치비엠을 공급받아야 하는 티에스엠씨와는 달리 삼성은 한자리에서 에이치비엠 공급과 파운드리 패키징을 원스톱으로 수행하여 고객에게 완제품을 건네는 시간을 이십 퍼센트 줄이기로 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삼성이 매력적인 차별화 포인트를 제시했다는 평가가 나오면서 오늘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의 주가는 정반대의 행보를 보였습니다. 다음은 오 번 교체형 배터리 섹터입니다. 현대차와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정부와 함께 쉽고 빠르게 전기차 배터리를 갈아 끼울 수 있는 서비스형 배터리 시장에 뛰어든다는 소식입니다. 서비스형 배터리는 업계에서 바스로 불리우며 운전자는 필요할 때 배터리 교환소에 방문하여 쉽게 완충된 배터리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바스 시장은 현재 중국에서 가장 활성화되어 있으며 중국 전기차 분야의 유니콘 기업으로 불리는 니오는 이미 중국 전역에 배터리 교환소를 이천사백여 곳가량 설치했는데요. 배터리를 갈아 끼우는 데 걸리는 시간은 십 분 안팎에 불과하며 전기차 배터리 교체 시장 규모는 이천삼십 년까지 약 오십조 달러 규모로 커질 것이라 전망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바스가 전기차 대중화도 앞당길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러한 소식 속 민테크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삼 세대 배터리 진단 기술을 상용화한 업체로 부각되었습니다. 또한 셀루메드는 이차전지 교체형 배터리 플랫폼 사업을 국내에서 처음 시작한 업체이며 비야디와 전기 이륜차 및 교체형 배터리팩에 대한 제품을 개발하고 있고 이차전지 교체형 배터리팩의 자체 양산 및 유통 등의 사업을 신사업으로 추진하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참고로 이차전지 섹터와 관련하여 유럽연합이 중국산 전기차의 관세를 올리는 방안에서 테슬라는 빼주기로 했다는 소식도 있었으니 체크해주세요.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그리드위즈는 코스닥 시장에 신규 상장한 첫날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리드위즈는 에너지 데이터 테크 전문 업체로 전력 수요관리 사업을 중심으로 전기차 충전 인프라와 에너지 저장 시스템, 태양광 등의 에너지 기술 분야와 관련한 여러가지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데요. 그런 그리드위즈는 장중 최고 백오 점 오 퍼센트까지 상승했으나 종가는 공모가 대비 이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으로 마감해 주었네요. 이어서 꿈비는 정부가 이번 달 안으로 저출산 대책을 발표한다는 기대감이 지속되는 가운데 국민의힘이 저출생 문제 대응을 위해 첫 특위를 열고 모든 아이를 국가가 책임져야 한다며 획기적인 대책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히면서 저출산 관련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꿈비 외에도 제로투세븐과 아가방컴퍼니, 삼성출판사와 깨끗한 나라 등이 상승했으니 참고해주시고요. 다음으로 진시스템은 이른바 식인 박테리아로 불리는 연쇄상구균, 독성 쇼크 증후군 감염 환자 수가 일본에서 폭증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진시스템이 진단키트의 시약을 내재화하는 바이오칩 기술을 보유한 사실이 부각되며 수혜 기대감을 잇고 강세를 보였다고 알려졌습니다. 진시스템 외에도 지노믹트리와 에스디바이오센서가 함께 수혜주로 부각되었으니 참고해주세요. 한편 오엘이디 관련주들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지만 삼성 디스플레이의 차량용 원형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비엠더블유 미니 신차에 독점 탑재된다는 소식이 있긴 했었으니 체크 부탁드리고요.
끝으로 퍼시스는 작년에 조직 개편을 통한 수출과 인테리어 사업 부문을 강화하면서 올해 일 분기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두 자릿수 증가하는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을 달성했다는 사실이 재차 부각되며 강세를 이어간 것으로 파악됩니다. 건설 경기의 침체로 가구와 인테리어 업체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서도 호실적을 이뤘다는 부분이 부각된 모습이었네요. 그럼 오늘의 거래량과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시장별로 살펴보고 마칠게요.